안녕하세요, 하율입니다. 오늘은 여기 밖에 나와서 찍어볼 겁니다. 어, 여기는 어디냐면 진도예요. 서울에서 멀죠? 여섯 시간 정도로 왔습니다. 또 여기서 풀도 뽑고 아니면 세차도 하고 그랬습니다. 일단 한 바퀴 둘러볼까요? 축구장에 가보겠습니다. 축구장이 가깝거든요. 하지만 작은 축구장이에요. 여기 이렇게 쉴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축구장 도착했습니다. 축구장. 이 잔디가 엄청 길었는데 오늘 잘랐어요. 그래서 어마무시 차이가 나죠. 일단 여기 문 한 개가 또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 턱이 있습니다. 안 열리네요. 자, 차에 가볼까요? 이게 우리 차입니다. 깨끗해졌죠? 세차를 해서 아마 더 깨끗해진 것 같아요. 어, 저기에 감귤나무도 있어요. 함께 가볼까요? 옆에 보면서 가시죠. 고고! 지금 여기가 할머니 집이거든요. 추석에 왔는데 세 번 자고 내일 갑니다. 세 번 자는 거예요. 감귤나무가 어디냐면 귤이에요. 귤. 아니, 감귤이 아니라 감, 감, 감. 감나무거든요. 감나무예요. 감나무. 보이죠? 감. 제가 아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저기 많이 열렸네요.
지금 제가 낮이지만 무서워서 제가 겁을 많이 타는 그 성질이거든요.
엄마가 지나가요 해야지.
엄마가 지나가요.
안녕, 하이리 엄마예요. 하이리 엄마, 하이리 엄마요, 하이리 엄마, 하이리 엄마요.
<laughs> 자, 저기 물이 나와요. 함께 가볼까요? 지금 마당이 되게 넓거든요. 근데 이 소리가 뭐냐면 요 밑에 돌땅이거든요. 물이 나옵니다. 네. 호숫가 있죠? 신나게 뛰어볼까요? 아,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하율입니다. 여기는 주방이에요.
할머니 보세요. 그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할머니 집은 이거 한 타본데요.
그럼 밖에 나가볼까요?
할머니 이렇게 보여주면 돼. 너, 너 이렇게 이렇게.
밖에 나가볼까요?
진도는 서울에서 그래야지.
밖에 나왔습니다. 제 풍경을 볼까요? 풍경. 풍경입니다. 풍경. 풍경이죠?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 여기가 안 온 지 두 달? 세 달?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많이 달라졌네요. 그쵸? 여기 원래 무화과 나무도 있었는데 졌죠? 어제 풀도 뽑았어요. 여기 이 풀 보이시죠? 이 풀을 뽑았습니다. 어제 뽑았는데 또 많이 자랐네요. 하늘 보시겠죠?
정말 하늘이 예쁘죠? 네, 하늘이 엄청 좋습니다. 근데 아침에는 많이 더웠어요. 근데 아침에 풀을 깎았네요. 타이밍이 늦어졌습니다. 지금은 좀 쌀쌀해요. 근데 햇빛도 없고 시원하니 좋네요. 여기가 집입니다. 아까 엄마도 보였을 것입니다. 그럼 교회 한번 가볼까요? 교회는 우리가 새벽 기도회도 가고, 그리고 밤에 기도하러도 가고, 그리고 낮에도 가고, 이렇게 세 번 가고 있어요. 어, 근데 새벽에는 졸려서 너무 피곤하네요. 음. 아, 여기 코스모스가 피었어요. 풍경! 풍경! 멋지죠? 코스모스, 코스모스. 근데 여기가 교회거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찍었어요?
여기는 슬리퍼를 신어도 되고 안 신어도 돼요.
헉, 저 사람은 누구죠?
전 슬리퍼를 신도록 할게요. 들어가 볼게요. 자, 의자가 이렇게 많고 여기에는 이렇게 주보가 있어요. 그리고 성경책도 꽂아져 있고 칠판도 있어요. 칠판도 있고
형, 너 뭐 할래?
드럼도 있어요. 드럼도 있어요. 이름은 진도 진리교회예요. 어, 진리는 하나님의 뜻을 말하죠. 네. 아무튼 잘 모르겠지만 어, 멋집니다.
일단 어, 저기 코스모스 많이 피었네요. 요즘 음, 여름 겨울이다 보니까 코스모스가 많이 피긴 하네요. 그쵸? 코스모스 엄청 큰 코스모스가 피었습니다. 나무 밑에 가볼까요? 이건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소리냐면은 그 여기 바닥이 이렇게 돌바닥이에요. 그래서 걸을 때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 이 나무 밑에 왔어요. 여기 밑 옆에는 차가 있고요. 여긴 우리 차, 저기는 봐봐요. 이 차는 진도진리교회 차. 진도진리교회 간판 한번 볼까요? 진도 진도진리교회 써있죠? 저기 풍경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정말 멋지네요. 지금 지금 오 분째 찍고 있어요. <laughs> 물론 당연한 거 해주면 지금 카메라로 찍고 있어서 데이터가 많이 나가네요. 일단 저기 골목길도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 문, 교회로 향하는 문이에요. 저기 장미도 피었네요. 함께 가볼까요? 뜁시다! 장미인가 코스모스가 장미인 것 같아요. 장미 맞네요. 뜁시다! 자, 턱밭에 가보겠습니다. 상추, 배추,
배추. 배추밭이에요.
배추밭이에요.
농약을 안 뿌려서
농약을 안 뿌리고 씨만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
옆에 게 부추.
그 옆에 거는 부추.
아니 이게 부추예요.
아, 이게 부추고, 아, 이게 부추고, 이게 부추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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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
이건 어쩌고저쩌고 풀인가 봐요. 어, 저게 꿀맛도 붙어있네요. 장독대에 가볼까요?
네.
뒤에 엄마가 오고 있습니다. 뜁시다! 장독대가 어디지? 장독대가 어디지? 장독대가 어디겠니? 이게 장독대예요, 여러분. 뭐가 장독대지? 어쨌든 뜁시다. 지금 제가 왜 뛰냐면 제가 그, 어, 겁이 많거든요. 자, 그러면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율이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